캄보디아를 뒤흔든 한국인 대상 범죄. 그 해결사로 긴급 파견된 이 여성, 과연 누구일까요? 캄보디아 정부합동대응팀을 이끈 김진아 외교부 이 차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부산 출생, 부산대와 연세대 대학원을 거쳐 미국 터프츠 대학교에서 국제관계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연구위원, 유엔 군축자문위원 등을 역임한 명실상부한 다자외교 전문가인데요.
김 차관은 한국외대 엘비학부 교수와 한미연합사령부 자문위원 등을 지낸 외교 전문가로 어제 외교부 차관에 임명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흔여섯 세의 나이로 외교부 이 차관에 임명되며 학자 출신 파격 인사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외교부 이 차관, 대체 어떤 자리일까요? 단순히 장관 다음이 아니라 국익과 직결되는 실무 전략과 대외 관계의 실질적인 설계를 담당하는 핵심 요직입니다. 특히 남성 중심 구조가 강한 외교 분야에서 지성과 현실감을 갖춘 그녀의 등장은 여성 리더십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캄보디아에서 터진 한국인 대상 범죄. 김 차관은 정부합동대응팀 단장을 맡아 곧바로 현지로 향했습니다. 캄보디아 총리를 만나 범죄의 철저한 수사와 범죄자 송환을 강력히 요청했고 양국 합동단속팀 구성까지 합의하며 실질적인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인물이니 많은 분들이 그녀의 사생활을 궁금해하는데요. 김진아 차관의 결혼 여부나 남편 등 가족에 대한 정보는 놀랍게도 공식적으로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공과 사를 철저히 분리하고 오직 공무에만 집중하는 모습, 누구의 아내가 아닌 김진아라는 이름으로 평가받는 모습이 더 큰 신뢰를 준다는 평가입니다. 지성과 감성, 그리고 현실감까지 새로운 대한민국 외교를 이끌어갈 그녀의 행보가 기대됩니다.